9월 24일 코인 시장은 주요 가상자산의 가격 약세, 대규모 청산, 단기 변동성 확대가 뚜렷하게 나타난 하루가 될 것입니다. 비트코인 및 시황 요약. 비트코인은 최근 며칠간 큰 폭의 하락을 겪었으며 9월 24일 오전 기준으로 전날보다 약 3% 오른 44,890달러를 기록한 뒤 일시적으로 반등하는 등 변동성이 확대된 모습이었다. 최근 며칠간 미국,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와 글로벌 매크로 불확실성, 그리고 국내 증시 강세로 투자자 유입이 둔화되며 시장 전체의 심리가 위축된 상황입니다. 단 하루 새 15억 달러, 원화 약 2조 원 이상의 청산이 발생하면서 비트코인을 비롯한 소규모 알트코인들이 크게 하락하는 약세장이 전개되었습니다. 주요 알트코인 움직임. 이더리움, ETH는 4,000달러 초반까지 약 9% 급락하였습니다. 도지코인은 7% 이상 하락하며 주요 알트코인 중 손실 선두를 차지하였으며 솔라나, 카르다노, BNB, 트론 등도 최소 5% 이상 동반 하락하였습니다. 대량의 롱 포지션 청산이 시장 하락을 가속화했습니다. 시장 특징. 최근 가상자산 시장에서는 글로벌 거시 불확실성, 중동 지역 긴장, 트럼프 행정부 관세 정책 등 국내외 증시 강세가 맞물리면서 위험자산 일반에 대한 투자 심리가 약화되고 있고, 한편 레버리지 포지션이 대거 청산되며 변동성과 손실이 확대된 만큼 과매도 구간에서의 일시적 반등 가능성 역시 열려 있다. 시장 전체적으로는 리테일 투자자 중심의 매수세가 주식시장에 분산되고 가상자산 시장 내 유동성도 위축된 분위기가 뚜렷하였습니다. 이처럼 9월 24일 가상자산 시장은 대규모 청산, 변동성 확대, 투자 심리 위축이 두드러진 하루가 될 것입니다. 였다. 9월 24일 한국거래소 KRX 거래량은 전월 대비 크게 증가했으며 회복세와 거래 집중 현상이 나타날 것입니다. 거래량 수치 및 증가폭. 9월 한국거래소 유가증권시장 코스닥의 일평균 거래량은 14억 2,400만 주로 집계되었습니다. 배경 및 특징. 코스피가 연일 사상 최고치 랠리를 이어가면서 주식시장 전반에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넥스트레이드 등 대체 거래소의 일부 종목 거래 중단으로 거래가 KRX로 집중되는 풍선 효과도 거래량 증가의 원인입니다. 특히 9월 중 한국거래소의 시장 점유율이 확대된 모습도 확인됩니다. 이처럼 9월 24일 전후 한국거래소 거래량은 강력한 반등과 시장 집중 현상이 지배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 소식 제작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